뭘 봐라? 구조를 봐라. 저 밑줄은 빈칸 처리해라 라고 했어요. 그러면 I suspect라고 했으면 여기서 소재가 I예요? 아니죠. 맞아요. 그러면 나는 의심한다. 이렇게 해석했을 거예요. 아니야. Suspect 들고 오세요. 일 번. Did you know that suspect는 명사형, 형용사형, 동사형 다 똑같이 생겼어. 자, 그러면 suspect 얘 어원 쪽에서 봤을 때 어디 쪽으로 보는 거예요? 아래쪽으로 보는 거예요. 그렇죠? 아래를 파헤쳐서 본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명사로 뭐 하는 겁니까? 범인의, 아니, 범죄의 용의자를 파헤쳐 보는 거예요. 아래로 보는 거라고, 파헤쳐서. 용의자예요. 그러면 형용사로는 무슨 뜻이에요? 이 사람 굉장히 의심스럽다. 그래서 의심스러운 이렇게 쓰입니다. 가령 suspect behavior 이렇게 의심스러운 행동 이렇게 쓰여요. 자, 그러면 지금 저기 쓰인 동사 내가 아까 말했지만 의심하다라고 해석하면 조금 매끄럽지 않다. 얘 두 번째 뜻을 아셔야 돼요. Suspect. 봐봐요. 누가 내 커피를 혼자 먹었을까? 이렇게 의심해 본다는 건 어쨌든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뜻은 생각하다요. 생각하다예요. 음. 그래서 나는 생각한다. 그럼 뒤에 뭐가 나오겠어요? That절이 나오겠죠. 생략됐고요. 이제 주어 나옵니다. 네, 소재 뭐예요? Fungi. 곰팡이균 얘기입니다. 곰팡이들은 어, 어, 대체 뭐 조금 더 forward thinking, 앞서서 생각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쨌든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요. 우리는 그러면 이 글에서 뭐의 특성을 찾으면 돼? Fungi의 특성을 찾으면 돼요. 그게 어디 있었어? 마지막에 여기 있었어요. Fungi. 그래서 나는 여기서 답의 근거를 찾았다. 여러분도 그렇게 했어요? 그럼 너무 잘했어. 자, 그러면 조금 빠르게 볼게요. 나무들 사이에서 보여? Each species, 각각의 종들은 이렇게 개별적으로 나눠진 느낌이죠. 얘네들 각각 다 싸워요. 다른 종들이라. Let's assume, 한번 가정해보자. The beeches 욕 아니에요? 너도밤나무, 그죠? 원산지가 어디래요? 중앙 유럽에. 어쨌든 그 beeches가요. Could emerge, 어떻게 드러난다? Victorious하게. Victorious, 승리하는 거잖아요.
형용사로 무슨 뜻이야? 우세 한이에요. 오늘 단어 시험 본 거에 동의어 하나 있는데 P로 시작하는 거. 그치? predominant. 그렇지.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면 beeches가 그 유럽에서 굉장히 우세종이래요. In most forests there. Would this really be an advantage? 자, 질문 던졌어요. 이것이 진짜 이점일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속으로 대답해야 돼. Yes야 no야? 진짜 이점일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럼 yes야 no야? No. 그치. 필자가 말하고 싶은, 이끌고 싶은 대답은 no예요. 아니다. 그러면 우세종이 있는 거는 마이너스다라고. 그쵸? 그래서 what would happen? 뭐가 발생할까? 만약에 병, 병원균이, 어휴, 왜 이렇게 발음 힘드냐? Came along 온대요. 근데 그 병원균은 infected, 감염시켰대. 대부분의 beeches를 and kill them, 죽였대요. 그럼 그렇게 하면 어떨 것 같아? 라고 물어봤어요. 자, 이렇게 지금 질문을 던진 거 약간 플러스적이야, 마이너스적이에요? 마이너스 뉘앙스죠. 어, 죽이는 거 어떨 것 같아? 야, 마이너스야. 그죠? 우세종 별로야. In that case, 그런 경우에 wouldn't it be more advantageous if there were a certain number of blah blah blah? 뭐가 보였어요? 이거 if 보였죠. 저 근데 지금 얘는 조건문이야? 아니야. 지금 과거형, 과거형 쓰였잖아요. 얘는 그럼 무슨 법이야? 가정법이야. 맞아요. 갖고 와. 가정법. 쟤는 지금 가정법 과거야? 과거 완료야? 과거잖아요. 그럼 얘는 뭐랑 반대다? 어, 현재 사실과 반대다. 라고 했어요. 자, 근데 현재 사실 지금 뭐라 그랬어? 우세종은 마이너스다라고 얘기했어요. 현재 사실은 우세종이 마이너스라고. 근데 지금 얘가 가정을 해봤죠? 그럼 만약에 이것은 더 이점이 있지 않을까? 그럼 뭐를 던지겠다라는 거야? 솔루션을 던지겠다. 그렇죠? 그러면 우세종이 있는 요 problem적인 이 상황에서 이거는 솔루션이 되지 않을까? 로 가정법으로 나타낸 거예요. 실제 지금 문제점이 많으니까 가정법을 쓴 거죠. 만약에 뭐가 있다면 certain number of other species, 다른 종들이 있다면 around, 주위에 막 있다면 그러면 우세종보다는 뭐가 더 좋다? 다양한 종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던졌다고요. 가정을 했다고요. 음. 예를 들어서 뭐 oaks, 참나무, maples. 여러분 메이플 시럽 어디서 따온 건지 아세요? 어디야 메이플 시럽? 무슨 나무에서 따왔어? 메이플 스토리 할 때 메이플. 뭐야? 단풍, 단풍. 그죠? 뭐 등등등등.
그렇게 해서 계속 질문을 던지죠. Grow up, blah blah blah. 그러다가 diversity, 다양성이라는 게 제공합니다. 무엇을? Security, 안정을. 즉 뭐야? 다양성은 좋다. 반복. 자, 이제 핵심 나왔네요. Because fungi are also very dependent. 어디에 의존적이다? Stable conditions. 어디에 의존한대요? Fungi는 안정적인 조건을 추구한대요. 그렇죠? 안정적인 조건을 준다. 그렇기 때문에 결과 그들은 누구예요? Fungi. Support, 지지합니다. 다른 종들, 어디에 있는? 아래에 있는 다른 종들을 계속 도와줘요. Support 해줘요. 그 다음에 protect them, 그들을 지켜줘요. 다 찾아. 그들이 누구냐고. 그들이 누구냐고. 다른 종들이겠죠. 이걸 찾아내는 능력이 필요하다고. 그러면 뭐로부터 지켜내냐면 from complete collapse. 완전한 식물 붕괴로부터 fungi가 도와줘요. 뭐하다? 플러스다. 그죠? To ensure, 뭐를 보장하기 위해서? That one species, 한 종이, of tree, 그 나무의 한 종이 doesn't manage, 뭐 하지 못하게. 자, 여기서 manage to 나왔죠. Manage 뭐 하는 거야? 해내다. 그 다음 dominate, 지배하다예요? 지배하다예요? 이제 두 번째 뜻 뭐하다? 우세하다. 그래서 predominant가 우세한이라니까. 그래서 나무가 뭐 하지 못하게? 혼자 우세하지 못하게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 그럼 뭐야? 우세종 안 되고 다양성이 있어야 된다. 그럼 얘를 support 해줄 수 있는 건 누구다? 바로 fungi다. 이렇게 글을 가지고 있죠. 야, 그러면 봐봐요. 지금 이 문제, 문제점 그리고 해결책 이 구조는 어때요? PS 구조죠. 그렇죠? 문제 해결 구조. 문제 해결 구조. 이거 아마 삼 뭐야? 삼 번 아니면 오 번. 이거에 많이 낚였을걸? 만약에 오 번 찍었다? 왜 틀렸을까? 한번 보셔야 됩니다. 우선은 responsible for the invasion. 아, 뭔가 얘가 침략에, 침략을 담당했다. 외래종에 대한 침략을 담당했다. 자, 얘 틀렸어요? 맞았어요? 틀렸어요. 왜 틀렸어요? 어, invasion이라는 것 자체가 마이너스예요. 근데 아까는 support 한다 했잖아요. 네, 얘는 반대 선지죠. 침략이 아니라 support 해야 된다고. 그러면 이 번 이거 to support. 오, 도와준대. 오케이. 근데 the dominance of one species. 한 종이 우세하도록 해준다? 아니죠. Support the dominance, 이것도 반대 선지예요.
낚인다고. 삼 번 다양성을 인지하는데 그 다양성이 뭐로 이끈다? 어, stability of forest. 정답은 삼 번이에요. 자, 오 번까지 잘 봐. Indifferent 뭐하다? 무관심하다. 뭐 하는데? Helping forest, 그 숲속들이 regenerate, 다시 재생하는데 붕괴 이후에. 근데 그 재생하는 거에 무관심하다라고 나와요. 아니죠. 무관심하면 안 된다니까? 뭐 해야 되냐고? Support 해야 된다니까? 얘도 반대 선지죠. 자, 오 번. 얘 해석 잘 해봐요. 잘 해봐요. Careful, 신중하다. 그렇죠? Fungi들은 신중해야 된다. That their territories, 그들의 영토가 are not occupied, 차지가 되면 안 된다. 다른 종들에 의해서. 이게 무슨 내용이냐고요. 솔직히 나도 이거 선지 봤을 때 잘 안 와닿았어요. 내용이 정리가 안 됐다고. 그래서 이 수동태를 나는 뭘로 바꿨냐면 능동태로 바꿔보았어요. 그럼 주어는 other species였겠지. 다른 종. 다른 종은 뭐 했다? Occupy, 차지했다. 뭐를? 그들의 영토를. 그러면 다른 종이 영토를 차지했다라는 내용이 나와요. 근데 아까 뭐라 그랬어요? 다양성이 있게 도와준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다른 종의 영토 차지하도록 해놓은 거 맞지 않아요? 이거 맞는 선지인데요. 맞는 선지야. 근데 뭐에서 꺼리낌을 느꼈어야 되냐면 바로 이 careful이에요. Careful. 얘 뭔데? 신중한이잖아요. 얘에 대해서 뭐 해야 된다? 신중해야 된다라고 나와요. 근데 이 신중이라는 단어를 잘 보시라고요. 신중은 그래서 행동을 했다야, 안 했다야? 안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support를 했다, 안 했다? 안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뭐 때문에 틀렸어? Careful 때문에 틀렸어요. 대박이죠. 그래서 저 careful의 의미를 알아야 돼. 행동을 하지 않았다라는 거야. 음, 그래서 틀렸어. 대박박. 이거는 여러분 저번에 배웠던 표현이 하나 나왔는데 그 표현의 표시를 한 사람은 한 명밖에 없었어. 은서밖에 없었어.
근데 저도 뜻을 못 찾았어요, 결국.
아, 아니야. 근데 너 근데 결국에 마이너스라고 표시했잖아. 어, 마이너스라고 표시했어. 너무 잘했어.
아,
자, 봅시다. It's remarkable. 이것은 뛰어나다. 되게 확실성 있게 말했어요. 그럼 이게 뭔데? That절을 이제 얘기하겠죠? 진주어가 나와요. 음, 여기서부터 잘 봐. 소재가 뭡니까? Positive fantasy예요. 긍정적인 공상 상상은 서술부 봐요. Help us relax. Relax하게 만든다. 여기에 왜 아무도 플러스라고 표시 안 해요? 깨끗하면 반성하셔야 돼. 플러스라고 표시가 되어 있어야지. 그럼 뭐야? 공상은 좋다야.
Such an extent, 어떤 정도로? That it shows up in physiological test. 심지어 어디 테스트에 나타난대요? Physiological 알아야 돼. Physical은 신체고, psychology는 심리고, psycho는 정신이고, physiological은 뭐예요? 올리브영 가시면 피지오겔이라고 브랜드 있잖아요. Physio, physio 뭐예요? 생리학적인. 자, 그럼 질문. 생리학적인 게 뭐예요? 말 그대로 생리야, 생리. 우리 몸에서 나타나는 현상들. 쉬하고, 똥 싸고, 땀, 콧물, 침 등등등 다 이거 생리학적이에요. 그러면 공상은 우리한테 진짜 그 신체적으로 드러날 만큼 relax하게 도와준다예요. 알았어요? 어쨌든 플러스다. 대충 잡고 넘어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unwind 하고 싶다면 이거 내가 저번에 알려줬는데 책에 내가 설명해줬는데 어원시도 때 wind는 뭐다? 묶는다. Unwind는 뭐 하는 거다? 푸는 거다. 그래서 내가 이 unwind는 어떨 때 쓴다라고 했어요? 긴장을 풀다라고 할 때 쓰는 단어다. 그래서 내가 relax가 유의어야까지 알려줬었어요. 복습하셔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 긴장, 즉 relax를 하고 싶다면 you can take some deep breath 하거나 마사지 받거나 산책할 수 있지. But, but you can also try simply closing your eyes. 눈 닫고, 눈 닫고, 그리고 fantasizing 해. 미래에 대해서. 네가 즐길 수 있는 미래에 대해서. 그럼 얘는 뭐 하라는 거야? 판타지. 자, 그럼 판타지에 대해서 뭐 하라고 나와? Try, 시도해봐. 시도하라는 거 플러스로 보는 거야? 마이너스로 보는 거야? 플러스로 보는 거죠. 자, 그럼 질문. 여기서 but, 얘는 무슨 기능으로 쓰였어요? 내가 but은 세 가지 기능 다 한다 그랬어. 뭐랑 뭐랑 뭐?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역접과 지난 시간에 봤던 대조와 그다음 강조. 그렇지. 자, 그럼 찾아. 여기서 역접이에요. 역접이라면 방향성이 바뀌어야 돼. 근데 안 바뀌었잖아요. 그러면 대조를 했어요? A와 B가 나뉘었나요? 그것도 아니에요. 그럼 쟤 뭐로 쓰였어? 강조예요. 특히 누구랑 쓰였어? Also랑 쓰였잖아. 하지만 또한 야, 판타지도 한번 해봐. 이렇게 강조하는 거예요. Also와 합쳐져서 강조의 기능으로 쓰였다. 그렇죠? 음. 자, 근데 보세요. 여기 뭐 나왔어? 또? But 나왔어요. 여기서 but의 기능은 뭐냐 이거야. What about 어떨까? When your objective, 니네들의 목표가 to make your wish, 니네들의 소원을 뭐로 만들어? 현실적으로 만드는 거라면? 즉, 너네들의 목표가 현실적인 거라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reality 보자마자 어? 대립관계다. 뭐랑 대립관계다?
판타지. 그치? 얘랑 판타지랑 대립 관계네. 그럼 지금 뭐야? 상황을 바꿨죠. 그럼 여기서 but의 기능은 뭐야? 역접이죠. 여기서부터 잘 봐야 된다는 거야. 야, 그러면 판타지 말고 실제로 현실에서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으면 어떡해? The last thing you want to be is relaxed. Relax는 뭐 하는 거예요? To relax 뭐 하는 거야? 판타지죠. 상상하면서 쉬는 거. 근데 그게 뭐 하는 거겠어요? The last thing. 얘 뭐 하는 거야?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라니까? 얘 마이너스라니까? 아직도 정리 안 됐어요? 그러면 숙제를 제대로 안 한 것이지. 마지막까지 미뤄서 하기 싫다란 뜻이라 했어요. 그러면 판타지는 마이너스다라고 바꿨어요. 그쵸? 현실적으로 봤을 때 판타지는 별로. 그죠? You want to be, 네가 원하는 거 뭐야? Energize, 에너지 얻는 거잖아. 그럼 얘 energize는 뭐 하는 거야? 현실과 관련된 행동이죠. 그러면 에너지 받아서 enough to get off the couch, 소파에서 벗어나. 그 다음에 lose those pounds, 느껴져? 그 무게들, 그 살들, those 마이너스로 바라보는 거죠. 그 살들 너 빼고 싶잖아. Or find that job, 보여? That job, 그 직업을 빨리 찾아야 되거나 study for that test, 그 시험 빨리 준비해야 된대. 그리고 you want to be motivated, 동기부여 받고 싶잖아. Enough to stay engaged, 계속 몰두하는 거. 심지어 뭐일 때? Inevitable obstacles, 피할 수 없는 장애물이나 문제점들이 발생했을 때 니네들은 뭐 해야 돼? 빨리 현실 챙겨서 energize 해야 되잖아. 근데 판타지? 마이너스지. 이거잖아요. 자, 그 다음 보세요. The principle of dream it, wish it, do it. Dream it, wish it, do it. 생각해. 얘는 판타지야, 현실이야? 판타지야, 현실이야? Dream it, wish it. 판타지야, 현실이야? 판타지지. 판타지지. 자, 근데 무엇의 판타지라 나와요? 판타지라는 principle이라고 나오거든요. 원칙이잖아요. 얘 이 번. 원칙 들고 오세요. Principle. 자, 이거랑 비슷한 카테고리의 단어를 조금 적어봅시다. 원칙. 또 뭐 있죠? 규칙. Rule. 그쵸? 또 뭐 있죠? 관습? Convention?
그리고 또 비슷한 거. 전통, tradition. 또 동의어, custom. 얘도 관습이죠. 이런 단어들은 어떤 뉘앙스예요? 일반적인 원칙은, 일반적인 관습은 어때요? 어, 일반적인 원칙이죠. 그럼 뭐에 가깝다? 통념에 가깝다. 맞아요? 그럼 얘네들이 등장했을 때 뒤에 뭐로 반박하겠다? but으로 반박하겠다. 그죠? 그래서 오늘은 principle이라는 카테고리도 머릿속에 넣어주세요. 그래서 이 판타지라는 원칙은 약간 일반적인 통념. 그죠? 통념이란 거 확실한 이유? 서술부 보세요. Does not hold true. 사실이 아니야. 마이너스야. 판타지 마이너스야. 그리고 we know why. 이유 알잖아. In dreaming and 꿈꾸는 거. 얘 뭐 하는 거야? 판타지. 판타지 하면 you undercut the energy. 여러분들의 에너지를 undercut 하잖아. undercut 뭔데? 삼 번. 충분히 여러분들이 유추할 수 있어요. 우리 어원 배웠잖아요. 밑으로 잘라내는 거예요. 뭐 하는 거야? 약화시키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 어원 시간에 배웠던 동의어 under로 시작하는 거. 어, 그렇지. 그거지. 잘한다. undermine. 약화시키다. 동의어입니다. 어쨌든 쟤 뭐야? 마이너스야. 야, 판타지 하면 네 에너지 고갈되잖아. 그죠? You put yourself in a temporary state. 잠깐만. 어느 상태에 넣는데요? 일시적인 상태래. 무엇에? 완전한 행복과 차분함의 상태인데 그게 일시적이래요. 야, 행복이 일시적이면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지. 그리고 마지막 and inactivity. 활동이 없다. 무활동, 비활동, 마이너스다. 어때요? 어때요, 지금? 이 글의 구조가 어때? 판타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다. 그러면 아까는 PS 구조. 얘는 무슨 구조? PP 구조죠. 문제점으로 끝난다고요. 자, 그러면 선지에서 여러분 해결책에 관련된 선지 고르면 돼요, 안 돼? 안 돼요. 무조건 P의 선지를 찾으셔야 된다. 맞아? 그럼 볼까요? 아직도 이거 안 끊어요? 과도한 목표 지향적 태도는 삶의 만족감을 떨어뜨린다.
우리가 과도한 목표 지향적 태도라는 소재가 나왔습니까? 아니요. 이 번. 긍정적 자세로 역경을 극복할 때 잠재 능력이 발휘된다. 뭐라고? 잠재 능력에 관한 소재는 등장하지 않았고요. 삼 번. 편안함을 느끼는 상황에서 자기 개선에 대한 동기가 생긴다. 잠깐만. 자기 개선에 대한 동기? 이런 소재도 등장하지 않았고요. 사 번. 낙관적인 상상은 소망을 실현하는데 동력을 약화시킨다. 마이너스다. 주부와 서술부가 완벽하게 드러나죠. 오 번, 사 번. 오 번 보세요. 막연한 목표보다는 명확하고 구체적인 목표가 실현 가능성.